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오늘 타로운세로 여러분들 만나뵈러 왔습니다. 이제 입춘이 지났네요. 예, 진정한 갑진년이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열릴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 오늘 타로 카드를 봐드리겠습니다. 네 장의 주요 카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한 장 선택해 주세요. 여러분들과 저와의 주파수를 맞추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번호를 공개할게요. 네, 그러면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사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해석 들어갈게요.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에게 열릴 새로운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요? 같이 알아봅니다. Queen of Sword 카드예요. 그 다음에 Knight of Cups 카드네요. Two of Coins 카드입니다. 자, 일단 퀸 카드. 퀸이 칼을 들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배운 것, 경험한 것들을 이제는 아주 실용적으로 써야 될 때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단기간에 봤을 때는 이제 결정해야 될 일들이 있다라는 것도 있고요. 또한 퀸이라는 승진수, 음, 나의 직위의 상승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여러분들의 책임이 막중해진다라는 그 카드입니다. 그리고 내가 카리스마를 가짐으로 인해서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이 새로운 세계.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제안하러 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갑의 입장에서 갑을 병정 그러죠. 갑의 입장에서 이제 을을 상대해야 된다라는 것. 위치 선점이 좋았다라는 것. 그 시기가 이제 왔다라는 것. 그 새로운 세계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내가 이끌어내서 재물, 음, 실리적인 것들을 취해야 되는 그런 경제활동, 새로운 경제활동의 시작인데요. 이제 협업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카드죠. 음. 자, 협업하고 또 우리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배우자의 재물운이 좀 늘어남으로 인해서, 그리고 새로운 직업 형태로 인해서 내가 도와줘야 되는 것도 있고 또 내가 좀 협업해줘야 되는 것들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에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내 위치가 좀 더 올라간다. 그리고 내가 갑의 입장에서 을을 상대한다. 그로 인해서 결국 얻어지는 것은 굉장한 실리적인 것들, 나에게 경제적인 것들, 그리고 경제권을 내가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로 나타나는 것이 여러분들의 어떤 새로운 세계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음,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 위치가 상승함으로 인해서 연봉 협상 이제 새로 하는 모습들도 나타나는 것이고요. 또 하나 뽑아봅니다. Moon 카드고요. 네, Seven of Sword 카드예요. 그리고 Ten of Coins. Coins라는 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여기 두 개의 코인이 열 개로 늘어났다. 재물운을 상승시키는데 이게 무조건 내가 가만히 있는데 돈 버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가정에서 누군가를 혹은 여러분들 직장에서의 위치에서 굉장한 이 노력 이런 것들, 어, 누군가를 좀 케어해야 된다라는 것도 있어요. 결정하고 받아들이고 케어하고. 또 하나 더는 뭐예요? Seven of Sword 카드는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떤 일이든 해내는 모습이네요. 그게 나쁜 수단과 나쁜 방법은 아니겠죠. 음. 그래서 좀 바쁘다라는 건데 아무리 갑의 입장에 있어서도 바쁘다라는 모습이에요. 결국에는 이 새로운 세계는 재물운으로 올라가지만 이 재물을 취하는 것 자체가 이 과정이 쉽지만은 않다라는 것이죠. 내가 갑의 입장에서 차라리 어쩔 때는 을의 입장이 나아요. 갑에서 을을 받아들인다라는 거는 이것저것 잘 재봐야 되고 또 눈치도 내가 갑의 입장에서 봐야 되는 눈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의 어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케어해주는 모습, 가정, 직장, 회사, 여러분들 속한 곳에서 케어해주는 사-, 케어해줘야 되는 사람이 많다라는 것이네요. 사주팔자 카드로 하나 또 봐볼게요.
을유입니다. 오, 편관을 깔고 있어요. 장성살이고요. 이 카드 두 장은 여러분들이 이 여섯 장을 완전히 함축해 놓았습니다. 자, 을유라는 건 편관을 깔고 있죠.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내가 케어하고 책임져야 되는 모습. 그리고 장성살도 마찬가지잖아요. 장군이잖아요. 내가 군사를 이끄는 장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저 사람 하나하나 일일이 케어해야 되는 그런 바쁨이 있고, 또 내가 또 많이 신경 써줘야 되는 그 위치에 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새로운 세상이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뭐 직장도 안 다니고 살림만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자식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 친구분들이라든지 거기서 내가 한 자리도 차지할 수 있는 거고, 또 자식분들 잘 챙겨야 되는 거고, 또 이것저것 많은 정보를 얻어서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나가야 되는 것. 결국에는 재물운도 올라간다라는 것인데, 그 위치, 음, 이 위치가 훨씬 더 중요하다. 위치에서 해야 할 일, 이렇게 나타나네요. 자, 일 번 카드 올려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을 할게요. 여러분들 새로운 세계에서 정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새로운 세계는 어떨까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즉석에서 바로 뽑아봅니다. High Priestess 카드고요. Three of Sword 카드예요. 그리고 삼 번 이제 막대기 카드, 어, Wands 카드가 나타났네요. 자, High Priestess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그 위치가 상승한다라는 것, 그리고 어떤 공부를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그 공부에 대한 완성, 음, 그리고 어떤 일을 하고 계실 거잖아요. <laughs> 여러분들께서 그 일에 있어서의 어느 정도의 완성, 그리고 어, 장인이다 뭐 이런 소리 듣잖아요. 그런 느낌의 카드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 자, 여러분들 마음의 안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각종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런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음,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괴롭히던 그 머릿속을 괴롭히던 생각들, 이런 것들을 떨쳐버릴 수 있는 이런 안정됨의 카드이다라는 거죠. 예, 스님이잖아요. 보면은 향불을 피고 탁 이렇게 염주를 딱 들고 있는데요.
굉장히 안정된 자세와 안정된 마음, 심신수련이 있다. 음. 여러분들이 심신수련을 하고 음, 기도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 기도의 내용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는 모습이 되겠죠. 그리고 삼 번, 음, 칼카드, 그리고 삼 번, 음, 막대기 카드. 이건 뭐냐면요, 이제 어느 정도의 안정을 찾아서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에 굉장히 무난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막대기 카드야말로 정말 새로운 일이고, 칼카드는 새로운 걸 또 배운다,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한다, 음, 이런 것이거든요. 혹은 연구 개발한다라는 것이죠. 연구 개발한 걸 가지고 실리적으로 써먹는다라는 것도 있죠. 그리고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어딘가로 옮겨가는 모습도 되는 거고요. 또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달인, 장인의 소리를 듣는데 이거야말로 어떤 기술적인 장인, 달인의 모습이다라고 설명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이라는 카드들은 굉장히 이렇게 역동적이잖아요. 그래서 누군가와 협업할 수 있는 것도 되는 것이고요. 또 기대감을 갖는 일들이 충분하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 타로 사주 명리를 공부한다 그러면은 너무나도 재밌는 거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샵을 차려서 손님들을 받는다라는 어떤 기대감, 내 제이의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의 굉장한 기대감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또 이동의 카드이기도 합니다. 음, 이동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내 직장 때문에, 아, 아니면 나의 남편의 혹은 아내의 직장 때문에, 아니면 회사 전체가 뭔가 좀 옮겨가는 모습이라든지 부서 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이네요. 자, 그럼 추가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들의 새로운 세계, 예, 칼카드가 많이 나타나네요. 이제 새로운 사람들과의 소통, 그로 인한 많은 대화, 음, 소통하다 보면 대화해야 되고 거기서의 갈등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금 무언가를 좀 복귀해보고 내 말에 뭔가 좀 잘못이 있는가 없는가 한번 생각도 해보고 이런 모습들로도 나타나고요. 결국에는 이 새로운 세계에서 많은 다이나믹한 일들이 일어나면서 내 위치는 엄청나게 어, 상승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네요. 내 가게 <laughs> 이런 모습들이 뭔가 간판이 빛난다라는 것들, 여러분들의 지위 상승, 잘 많이 싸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싸운다라는 건 나쁜 것이 아니거든요. 어떤 긍정적인 그리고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많이 토론하고 싸우고 또 주장을 내세우고 또 관철시키고 이렇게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의 그 경쟁에서의 이김, 음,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직위의 상승, 여러분들이 이름값 올라가는 것들 이렇게 있습니다. 자, 마지막 사주팔자 카드를 뽑아봤는데 백호대살이 나왔습니다. 현대에서 이 백호대살이라는 거는요, 엄청 튀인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의 이 새로운 세계는 이미 여러분들은 그 세상의 중심에 있다라는 거, 좀 튄다라는 것입니다. 안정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새로운 일을 추진함으로 인해서 거기서 오는 나의 자신감 뿜뿜이죠. 이것은요, 준비된 자의 싸움이라는 것이에요. 거기서 올라간 여러분들의 모습. 그리고 마지막 백호대살. 백호대살이라는 거는 과정은 쉽진 않지만 분명히 성공했을 때 그 위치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위상이. 예, 이번 카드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새로운 세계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네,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의 새로운 세계를 같이 한번 구경 가볼까요? 음, Seven of Staves 카드네요. 자, 여러분들의 이 새로운 세계에서는 확실히 일을, 음, 일, 직업의 형태가 좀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무언가를 좀 뭔가 파는 모습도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닌다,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신다 해도 그 메뉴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어, 상품이. 여러분들이 연구 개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는 그런 모습. 자, 어떤 사람이 이, 어, 벽 담장, 음, 예, 이렇게, 어, <laughs> 막대기를 일곱 개 가져나왔습니다. 이거는 나의 울타리가 확실하게 생긴다라는 것이죠. 어, 나만의 공간이 확실하게 생긴다라는 그림입니다. 자, 나만의 공간 확실하게 생겨나는 것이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 <laughs> 뭔가 장사를 해도 그렇잖아요. 시장에서 옛날에 보면은 그 자리 싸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리를 잘 선점할 수 있다라는 것은 나타납니다. 자리 선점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구하러 다니든 아니면은 또 어떤 <laughs> 내가 어, 줄타기, 줄서기를 한다고 쳐도 말이죠. 자리 선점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것이 다 풍수와 관련돼 있는 것들이잖아요. 좋은, 어, 이렇게 양지 바른 곳을 선택할 수 있다.
데빌 카드가 나타났고요. 저스티스 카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세계에서는 자, 이게 일에 조금은 얽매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이 계속 지속되는 것은 아니고요. 음, 자, 내가 속한 곳에서 최선을 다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의 아이디어 내는 거는 탁월하다라는 것입니다. 데빌, 악마이죠. 근데 이 악마라는 거는 이 사주에서는 젯살 카드 그래가지고 내가 어디에 조금 묶인다라는 건 있지만은 어, 아이디어 개발에는 정말 좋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무언가에 좀 중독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세계에서는 일에 빠지던지 아니면 내가 취미생활에 빠지던지, 여러분들 사주팔자에 귀문 관살이 있거나 편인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묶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죠. 중독된다라는 거예요. 중독이라는 거는 나쁜 측면도 있지만 어, 불법적인 것만 아니라면은 내가 일에 조금 더 신경 쓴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근데 일은 할 때는 하고 또 쉴 때는 쉬어야 된다라는 조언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스티스라는 카드가 나타났는데요. 이거는 뭐 제가 뭐 공무원 카드다, 관공서 카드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사업을 이제 새로 시작하시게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특허를 얻는다라든지 아니면 지적재산권을 내가 얻는다, 문서를 취득한다, 건물을 내가 산다라는 것들도 있을 거고요. 약간의 자, 음, 잡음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법적인 측면 이런 것들은 유의해 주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를 개발하고 만들었다 그러면은 빨리 특허를 내셔야 된다라는 이런 모습들로도 나타나는 것이고요. 뭐 저작권을 낸다, 판권을 낸다, 책을 쓴다면은요. 누구한테 도용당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들도 있습니다. 역시나 이 Seven of Coins 카드예요. 직업의 형태가 많이 바뀌는 분들이 계실 것이다 라는 것이고, 또 연봉 협상을 한다. 그 연봉 협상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많이 벌어서 <laughs> 이제는 약간 여유로워지는 모습들, 이런 것들도 있고, 자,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는 옮겨야 되는 그런 시기는 충분히 왔다 혹은 지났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사주팔자 카드로 두 장 뽑아볼까요? 병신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병술이 나타났습니다. 사주의 병화를 이렇게 예쁘게 가지고 있는 분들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재물운으로 가는 카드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재능운으로 가는 카드입니다. 여태까지 나의 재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다라는 분들, 이제 재능 발휘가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병술이라는 거는요, 음, <laughs> 이제 뜨거운 그런 여러분들의 열정 이런 것들도 의미를 합니다. 활동 범위가 넓어진다라는 것들도 되고요. 자, 정리해 보자면 이제 새로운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좋을 거고, 새로운 세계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또 힘을 합쳐서 아이디어를 개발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의 지적재산권을 늘려가는 모습. 그러니까 내가 현찰이 아니더라도 돈이 되는 막 그런 일들을 많이 할 것이다. 재능 발휘도 되는 것이고요. 이미 시기는 지나가고 있다. 어, 여러분들은 조금 서두를 필요가 있다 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네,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의 새로운 세계, 음, 이미 와 있을 수도 있죠. 거의 다가온 새로운 세계를 같이 들어가 봅니다. Three of Staves 카드고요. Ten of Coins 카드네요. 자, 이 삼 번이라는 것은 새로운 계획을 잡는 데 있어서, 음, 안정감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이 번에서 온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 번에서는 좀 불안하죠. 자신감은 있죠. 들뜨죠. 이 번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거잖아요. 그 안정을 찾은 상황에서 더욱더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에 삼 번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삼 번에서는 어떤 다른 세력들과 또 결탁한다 라는 것도 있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거고, 새로운 공간에 진입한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 삼 번 일 카드죠. 또 불의 카드이다 라는 것입니다. 불이라는 것 자체가 벌써 경제 활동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경제 활동이 약간 부동산에 관련돼 있는 분들은 더더욱이 괜찮은 이 그림입니다. 또한 이상, 이사, 이동수 이런 것들도 의미를 하죠. 여러분들의 사무실을 확장시킨다라는 것들도 있고, 또 음, 주력하던 그 품목에서 새로운 품목을 연구 개발해서 이제 실용화시키는 때가 왔다라는 것이 이 삼 번 카드이기도 하고요. 또한 여러분들의 새로운 세계에서 이제 장인 소리, 달인 소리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 있네요. 어우, 잘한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어, 골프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음, 어? 남들 한 십 년 할 거를 여러분들은 한 오 년, 삼 년 안에 해내는 그런 재능, 이런 재능을 알아차린다라는 것. 그리고 그 재능을 굉장히 실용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그로 인해서 Ten of Coins라는 엄청난 재물 카드가 나타났네요. 그리고 호랑이를 타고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이 있잖아요. 이제 이 돈 벌이 경제 활동을 하는데 이 역마살이 굉장히 활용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주에 인신사해, 역마살 막 이런 거 있다. 음. 그런 것들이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쓰이기 시작한다라는 것이네요. 그리고 내가 가진 재물이 꽉 차 있잖아요. 십 번이라는 거는. 그건 뭐냐면 구 번이 원래는 꽉 차 있는 거고 십 번이라는 거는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거든요. 내가 적금이나 이런 것들 청약 같은 경우를 타가지고 또 내가 대출을 받아가지고 내가 하는 일에다가 적극 투입시킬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도 또 나타나고요. 영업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좀 더 영업활동이 늘어나겠죠. 역시나 Knight of Staves라는 역마살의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Queen of Coins고요. 네, 이렇게 쫙 뽑아봤는데 이제 Ten of Sword 카드까지 나타났습니다. 십 번 카드가 두 개나 나타났죠. 그리고 퀸 카드죠. 이거는 말 그대로 좀 보조 카드 같이 느낌이 되는 것이 역마살의 카드이라는 것입니다. 이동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활동 공간이 넓어진다라는 거고 이동한다라는 거고 거기서 오는 재물은 커질 것인데요. 이 Queen of Coins로 안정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누군가와 협업하는데 그 사람 자체가 굉장히 어, 좀 노련한 사람이다. 칼을 열 개 날리고 있다라는 거는 어, 그만큼 소통을 많이 했던 경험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의 자문을 얻고 이런 사람들에게 정보를 얻어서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는 그 새로운 세계가 있다. 자, 마지막 사주팔자 카드로 뽑아보겠습니다. 역시나 이 호랑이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무인이라는 글자입니다. 무인. 혹시라도 무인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계시고 있나요? 예. 이거는 이제 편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나의 임무가 막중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호랑이를 타고 역시 이동하고 있는데요. 호랑이가 순한 양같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펜을 들고 가고 있는데요. 무인이라는 이 글자 속에는 뭐 편관도 있겠고 또 편인도 있겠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비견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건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함께 하고 배우고 습득하는 것이 굉장히 빨라서 내가 독립해서 개인적으로 무언가를 차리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그런 카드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나의 직위가 수직적으로 상승한다라는 그 그림은 여기에 다 공통되게 나타났네요.
자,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